저번 강좌에서는 셀 서식 중에서 표시 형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었는데요. 이번 강좌에서는 이 범주에서 이곳에서 설정할 수 없는 서식을 사용자가 직접 지정해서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입력한 문자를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골뱅이 표시는 사용자가 직접 입력한 문자를 의미합니다. 이와 같이 골뱅이 앞에 학생을 입력하면 입력한 문자 앞에 학생을 넣어서 나타내 줍니다. 밑줄 언더바라고 하지요. 이 언더바 뒤에 입력한 문자의 너비만큼 공백을 넣어서 나타내 줍니다. 만약에 이것과 같이 골뱅이 앞에 언더바 마이너스 언더바 마이너스를 입력하면 이 마이너스의 너비만큼 각각 공백을 넣어서 나타내 줍니다. 별표는 입력되어 있는 문자 뒤에 별표 뒤에 입력되어 있는 문자로 반복해서 셀을 꽉 채워 나타내 줍니다. 이와 같이 골뱅이 뒤에 별표 하트 기호를 입력하면 이 비어있는 부분을 하트로 가득 채워서 나타내 줍니다. 그러면 몇 개만 사용자 지정으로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C3셀에서 C5셀까지 블럭을 씌워 선택을 하고 셀 서식의 단축키는 컨트롤 키와 1키를 동시에 누르면 되죠. 컨트롤 1. 다음과 같이 셀 서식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표시 형식 탭을 클릭하고 범주에서 사용자 지정을 선택합니다. 사용자 지정 클릭. 그러면 우측에 형식을 입력할 수 있는데요. 이 형식에서 G/ 표준을 입력하면 이곳에서 지정한 서식을 해제합니다. 즉 서식을 지정하지 않은 상태가 됩니다. 형식 입력란에 골뱅이 님 귀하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골뱅이 님 귀하. 이 보기를 보면 다음과 같이 나타내 줍니다. 김일동님 한 칸 띄우고 귀하, 이와 같이 나타내 줍니다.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이 입력되어 있는 글자 뒤에 모두 님 귀하를 붙여서 나타내 주었습니다. E3셀에서 E5셀까지 블럭을 씌워 선택을 하고 컨트롤 1 사용자 지정 클릭. 이제는 형식에 골뱅이 언더바 마이너스 언더바 마이너스 이와 같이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아무 변화도 없는데요. 지금 이 문자 뒤쪽에 마이너스 2개의 너비만큼 공백을 넣어서 나타내라고 했는데요. 문자는 기본적으로 이 셀의 왼쪽 맞춤 설정됩니다. 그러면 이 문자들을 이 셀들의 오른쪽 맞춤으로 설정을 해볼까요? 상단의 홈 탭에 맞춤 설정해서 오른쪽 맞춤을 설정합니다. 오른쪽 맞춤 클릭. 그러면 이 문자 뒤쪽에 이 마이너스 2개의 너비만큼 공백을 입력해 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F3셀에서 F5셀까지 블럭을 씌워 선택을 하고 컨트롤 1 사용자 지정 클릭, 형식에 골뱅이, 별, 하트, 하트는 한글로 미음을 입력합니다. 미음 다음에 키보드에서 한자 키를 누릅니다. 한자 키 다음에 보기 변경 버튼을 클릭. 그러면 이곳에 하트 기호가 있습니다. 하트 기호 클릭. 그러면 다음과 같이 하트를 입력하였습니다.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각각의 문자 뒤에 셀을 하트 기호로 꽉 채워서 나타내 주었습니다. 나머지 다른 예시들도 한번 직접 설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날짜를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Y는 연도를 나타냅니다. Y를 2개 입력하면 연도를 두 자리로 나타내고 Y를 4개 입력하면 연도를 네 자리로 나타내 줍니다. M은 월을 나타내는데요. M을 1개 입력하면 월을 한 자리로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서 1월은 1로, 2월은 2로, 10월은 10으로, 11월은 11로, 즉 한 자리 월은 한 자리로, 두 자리 월은 두 자리로 나타내 줍니다. M을 2개 입력하면 월을 두 자리로 나타내 줍니다. 예를 들어 보면 1월은 01로, 2월은 02로, 10월은 10으로, 11월은 11로, 즉 한 자리 월은 0을 붙여 두 자리로 나타내 주고 두 자리 월은 그대로 두 자리로 나타내 줍니다. D는 2를 나타내 주는데요. D를 한 개 입력하면 2를 한 자리로 나타내 주고 D를 두 개 입력하면 2를 두 자리로 나타내 줍니다. 월을 나타낼 때와 같은 방법으로 나타내 줍니다. A는 요일을 나타내 주는데요. A를 세 번 입력하면 요일을 한글로 일, 월, 화 이러한 식으로 나타내 주고 A를 4개 입력하면 요일을 한글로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이와 같은 식으로 나타내 줍니다. D 역시 요일을 나타내는데요. D를 3개 입력하면 요일을 영어로 sun, mon 이와 같은 식으로 약자로 나타내주고 D를 4번 입력하면 요일을 영어로 선데이, 먼데이 이러한 식으로 나타내 줍니다. 이곳에서는 YYYY MM DD 이와 같은 형식으로 지정을 할 건데요. 그러면 연도를 4자리, 월을 2자리, 일을 2자리로 나타내 줄 겁니다. 그러면 B9셀에서 B12셀까지 블럭을 씌워 선택을 하고 컨트롤 1 사용자 지정을 클릭하고 형식에 YYYY -mm, -dd 이와 같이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보기와 같이 네 자리 년, 두 자리 월, 두 자리 일로 나타내 줍니다. 이곳을 YY, M, D 이와 같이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그러면 연도를 두 자리로, 월을 한 자리로, 일을 한 자리로 나타내 줍니다. M과 D만 입력을 해볼까요? 이 앞을 delete해서 삭제해보면 월과 일만 나타내 줍니다. 이 마이너스를 슬래시로 한번 바꿔볼까요? 슬래시, 마이너스는 delete해서 지우시고요. 그러면 월과 일을 슬래시로 구분해서 나타내 줍니다. 그러면 처음 상태로 되돌리겠습니다. 네 자리 년, 두 자리 월, 두 자리 일로 설정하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다음과 같이 네 자리 년, 두 자리 월, 두 자리 일로 나타내 주었습니다. 참고로 엑셀에서는 1900년 1월 1일부터 나타낼 수 있습니다. 공문서를 작성할 때는 다음과 같은 방법으로 작성을 하는데요. 네 자리 년, 점, 한 칸 띄우고 한 자리 월, 점, 한 칸 띄우고 한 자리 일, 점, 괄호 속에 요일을 입력합니다. 다음과 같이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F9셀에서 F12셀까지 블록을 씌워 선택을 하고 컨트롤 1, 사용자 지정 클릭, 형식에 다음과 같이 입력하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네 자리 년, 점, 한 칸 띄우고 한 자리 월, 점, 한 칸 띄우고 한 자리 일, 점, 괄호 속에 요일. 그러면 다음과 같이 공문서 작성 형식으로 나타내 주었습니다. 잠깐 출근부 시트로 가보겠습니다. 출근부 시트 클릭. 출근부를 작성하다 보면 이와 같이 날짜를 입력하면 이 열의 너비를 넓게 설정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열의 너비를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으로 이 날짜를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C4셀을 클릭하고 컨트롤 키, Shift 키, 오른쪽 방향 키를 동시에 누르면 이 날짜가 입력되어 있는 이 셀들을 모두 선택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1, 사용자 지정을 클릭하고 이 형식을 월과 일만 나타내 보겠습니다. 그러면 M/D 이와 같이 입력하면 되겠죠. 이 보기와 같이 월과 일을 슬래시로 구분해서 나타내 줄 겁니다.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다음과 같이 월 슬래시 일로 날짜를 나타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 열의 너비를 줄일 수 있겠죠. 열번호 C를 클릭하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열번호 V 클릭. 그러면 다음과 같이 모두 선택이 되었는데요. 이 열번호와 열번호 사이의 경계선, 어느 경계선이든 상관없습니다. 이 경계선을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더블 클릭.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이 열의 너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서식 설정을 하면 이 출근부를 좀 효율적으로 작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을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H는 시간을, M은 분을, S는 초를 나타냅니다. 만약에 H 콜론 M 콜론 S 이와 같이 나타내면 시분초를 한 자리로 나타내 줍니다. 만약에 HH 콜론 MM 콜론 SS 이와 같이 나타내면 시분초를 두 자리로 나타내 줍니다. 날짜를 나타낼 때와 유사합니다. 또 AM/PM은 오전 또는 오후를 표시해 줍니다. 다음과 같이 대괄호 속에 달러 마이너스 KO 마이너스 KR 입력하면 AM, PM을 오전, 오후로 나타내 줍니다.
이와 같이
그러면 이와 같이 설정하면 모두 한국어로 나타내 줄 텐데요. 이 방법으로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이 형식이 아주 복잡한데요. 복사해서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15셀을 클릭하고 모두 복사하겠습니다. 블럭 씌우고 컨트롤 C, F16셀에서 F18셀까지 블럭을 씌워 선택을 하고 컨트롤 1 사용자 지정을 클릭하고 형식 입력란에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컨트롤 V 확인. 그러면 오전, 오후, 시, 분, 초 모두 한국어로 나타내 주었습니다. 다음은 숫자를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유효 숫자. 유효 숫자는 실제로 세거나 측량하여 얻은 값을 의미합니다. 이곳에서는 직접 입력한 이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특히 이 0은 유효 숫자가 되기도 하고 또는 자리를 나타낼 뿐 유효 숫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실습을 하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를 표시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 기호를 사용합니다. 샵은 해당하는 자리에 유효 숫자가 있으면 나타내고 없으면 나타내지 않습니다. 0은 해당하는 자리에 유효 숫자가 있으면 나타내고 없으면 0으로 나타냅니다. 물음표는 해당하는 자리에 유효 숫자가 있으면 나타내고 없으면 한 칸 공백으로 나타냅니다. C3셀에서 C8셀까지 블록을 씌워 선택을 하고 컨트롤 1 사용자 지정 클릭, 형식을 샵 콤마 샵 샵 샵 점 샵 샵 이와 같은 식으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확인. F3셀에서 F8셀까지 블록을 씌워 선택을 하고 컨트롤 1 사용자 지정 형식에 0,000.00으로 입력을 하겠습니다. 확인.
G3셀에서 G8셀까지 블록을 씌워 선택을 하고 컨트롤 1 사용자 지정 클릭, 형식에 물음표 콤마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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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물음표 물음표 다음과 같이 입력을 하겠습니다. 확인. C5셀을 한번 볼까요? 이곳에서는 샵 기호를 사용해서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는데요. 이 샵 기호는 유효 숫자가 있는 경우는 나타내고 없는 경우는 나타내지 않는다고 했지요. 입력한 숫자가 0.5인데요. 소수 둘째 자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소수 둘째 자리를 나타내주지 않았습니다. F5셀을 볼까요? 이곳에서는 0을 사용해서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는데요. 0.5는 소수 둘째 자리가 없지요. 그런데 0일 경우에는 유효 숫자가 있으면 나타내고 없으면 0으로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수 둘째 자리가 없기 때문에 소수 둘째 자리를 0으로 나타내 주었습니다. G5셀을 볼까요? 물음표를 사용해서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는데요. 이 물음표는 유효 숫자가 있으면 그대로 나타내고 없으면 한 칸 공백으로 나타낸다고 했죠. 0.5는 소수 둘째 자리가 없기 때문에 이곳을 보면 한 칸 공백으로 나타내 주었습니다. C6셀을 볼까요? 이곳에서는 샵을 사용해서 100의 자리, 1000의 자리를 나타내라고 했는데요. 이 좌측 입력한 자료를 보면 100의 자리, 1000의 자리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타내주지 않았습니다. F6셀을 볼까요? 0을 사용해서 100의 자리, 1000의 자리를 나타내라고 했는데요. 이 50은 100의 자리, 1000의 자리가 없기 때문에 100의 자리, 1000의 자리는 0으로 나타내 주었습니다. G6셀을 보면 물음표를 사용해서 100의 자리, 1000의 자리를 나타내라고 했는데요. 역시 100의 자리, 1000의 자리가 없기 때문에 100의 자리, 1000의 자리를 각각 한 칸 공백으로 나타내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샵은 해당 자리에 유효 숫자가 있으면 나타내고 없으면 나타내지 말라고 했는데요. 굳이 사용할 필요가 있을까요? 샵을 사용하는 이유는 천 단위마다 쉼표를 찍으라고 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 보면 천 단위 콤마가 찍혀져 있는데요. 그러면 천 단위마다 모두 이 천 단위 콤마를 찍어줍니다. 이 C8셀을 보면 천 단위마다 이렇게 콤마가 찍혀져 있지요. 더 큰 숫자가 입력되어 있었다면 또 천 단위에 자동으로 콤마가 찍힐 겁니다. 또 한 가지, 이곳에 보면 소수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입력되어 있는 숫자가 0.055 소수 셋째 자리까지 나타내져 있는데요. 그러면 이 셋째 자리를 반올림해서 소수 둘째 자리까지만 나타내 줍니다. 이 0은 유효 숫자가 되기도 하고 또 상황에 따라서 자릿수를 나타내주는 0이라고도 했는데요. 이곳에 보시면 샵을 사용했을 경우 0은 유효 숫자가 아닌 것으로 간주해서 나타내주지 않았습니다.
G5셀에서 G8셀까지 보면 이 물음표는 해당 자리에 유효 숫자가 있으면 나타내고 없으면 한 칸 공백으로 나타내 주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이 소수점을 맞추어서 나타내 주는 데 편리합니다. 다른 예시들도 사용자 지정으로 직접 설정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양수, 음수, 0, 텍스트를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양수, 음수, 0 텍스트는 세미콜론으로 구분을 해서 입력합니다. 또 순서는 양수, 음수, 0, 텍스트 순서로 입력을 합니다. 이와 같이 한번 설정을 해볼까요? F12셀에서 F16셀까지 블럭을 씌워 선택을 하고 컨트롤 1, 사용자 지정 클릭, 형식 입력란에 0.0 세미콜론 괄호 속에 0.0 세미콜론 마이너스, 즉 양수는 0.0 형식으로, 음수는 괄호 속에 0.0 형식으로, 0은 마이너스로 나타내 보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음수는 소수 첫째 자리까지 괄호 속에 나타내 주었고 0은 마이너스로 나타내 주었고 양수는 소수 첫째 자리까지 나타내 주었습니다. 이제는 숫자나 문자에 색상을 넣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숫자에 어떤 조건이 있을 때에는 첫 번째 조건에서 먼저 대괄호 속에 색상을 입력하고 두 번째 대괄호 속에 조건을 입력하고 세 번째 표현 방법을 입력합니다. 이곳과 같이 특별한 조건이 주어지지 않으면 맨 앞은 양수, 그 다음은 음수, 그 다음은 0, 그 다음은 텍스트로 구분합니다. 다음과 같이 한번 설정을 해볼까요? E27셀에서 E31셀까지 블럭을 씌워 선택을 하고 컨트롤 1, 사용자 지정 클릭, 형식에 다음과 같이 입력하겠습니다. 5보다 큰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샵 0 형식으로 나타내고 5보다 작은 경우는 파란색으로 샵 0 형식으로 나타내고 이곳은 5보다 큰 경우고 이곳은 5보다 작은 경우, 그러면 남아있는 경우는 5인 경우이네요. 그러면 5인 경우에는 특별히 이곳에 조건을 적지 않습니다. 5인 경우에는 28번 색으로 샵 0 형식으로 나타냅니다. 마지막에 텍스트 문자인 경우에는 이 입력한 문자를 색 7번 색상으로 나타내 줍니다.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5보다 큰 경우 15는 빨강으로, 5보다 작은 경우 0이나 마이너스 5는 파랑으로, 5는 색 28번, 28번 색이 어떤 색인가 한번 볼까요? 아래 색상 시트로 가보겠습니다. 색상 시트 클릭. 이곳에 보면 색 번호가 적혀져 있는데요. 색 28번, 이 색상이네요. 이 색상으로 표시를 해줄 겁니다. 서식 2 시트로 다시 가겠습니다. 5인 경우에는 이 색상으로 나타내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문자인 경우에는 색 7 색상으로 나타내 주라고 했는데요. 색 7색이 어떤 색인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색상 시트로 가서 색 7, 이 색상으로 나타내 줍니다. 색상을 나타낼 때 대괄호 속에 색상을 나타냈지요. 다음과 같이 색 번호를 사용해서 이 색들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 특히 이곳에 빨간 글씨로 입력되어 있는 이 색상들은 이와 같이 한글로 직접 색상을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강좌에서는 이 셀 서식을 사용자가 직접 지정을 해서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예제 파일에서 다루지 않은 부분도 한번 꼭 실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강좌에서는 셀 서식 중에서 맞춤과 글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